주인을 향한 충성심과 영리함, 특유의 친근함으로 오랜 세월 사랑을 받아온 우리나라 대표 토종개 진돗개. 진돗개의 진면목을 볼 수 있는 전시회가 마련됐는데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전국의 진돗개들이 여기 다 모였군요. 백구, 황구, 흑구. 다양한 진돗개와 진돗개 사랑만큼 최고인 사람들이 이번 전시회에 참여했는데요. 단순히 진돗개를 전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우수성과 전통성까지 보여줄 예정입니다.
앞부분만 얘기하냐면은 가장 바람지와 옛날 종자 쪽에서 그 본성을 많이 표현하고 또 크기는 아주 작지만 제일 큰 개보다 더 성능이 있고 차분하고 또 이렇게 자꾸 게으른 것 같은 것이 이 특성을 가장 행동면에서는 예, 강력하게 보이고 가장 온순하면서도 가장 생각이 많고 정확한 개들이 바로 진돗개 이러한 그 모양들이나.
외적인 모습은 물론 품성까지 뛰어나야 우수한 진돗개로 인정받는데요. 그동안 동고동락해온 주인들의 소감은 어떨까요?
아, 나는 그런 건 없어. 내 개인적인 취향으로 키우는 거니까 인기는 바라지도 않고 또 인기도 없을 거야 아마. <laughs>
그래도 오늘 하루 좀 수고스럽더라도 잘 버텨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전문가들이 심사를 시작했습니다. 진돗개의 어떤 점을 살피는지 궁금한데요.
중점적으로 보는 건 뭐냐면 진돗개의 얼굴 형태하고 어, 생김새, 그리고 귀 자세, 눈, 안색, 아, 그리고 어, 발목, 그리고 꼬리가 탄탄한가 안 탄탄한가, 야, 이런 걸 보는 거예요.
이리 보고 저리 살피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꼼꼼히 관찰합니다. 진지한 토론도 이어지는데요.
어, 꼬리도 아주 탄탄하고 굉장히 괜찮아요.
외모보다 중요한 것은 진돗개 특유의 기질인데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신중하게 살펴봅니다.
좀 토종 맛이 많이 나죠. 그 진도나 다른 전남에 가면 전부 다 좀 인위적으로 만드는 개들이 많이 있는데 이건 자연미가 그대로 있잖아요. 원래의 원 진돗개 그 모습이 많이 있죠. 보기는 그렇게 안 이쁜 것 같아도 사실상 그러한 모습이 많이 있죠.
제천에서 오는 박다리와 제진회장 윤영근입니다. 야, 인사해야지.
잠시 여기를 주목해주세요. 제천 박다리의 재롱 시간입니다. 주인과 찰떡 호흡을 자랑하는데요.
아야! 아야!
신기하고 귀여운 모습에 넋을 놓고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진돗개는 단순 반복적인 훈련이 까다로운데요. 야생성이 강하고 독립적인 성품이 강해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진돗개의 재주가 더욱 놀라운데요. 어느덧 심사가 끝나고 의견을 모으는 것 같은데요. 최종 선발된 인기 진돗개 열 마리를 소개합니다. 위엄 있는 자태를 보아하니 역시 명견은 뭔가 다른 것 같죠?
이런 좋은 진돗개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이제 사나, 진돗개 하면 약간 뭐 사납고 뭐 이런 개들이 아닌 이렇게 친절하고 이제 좀 똑똑한 녀석들이 되게 많다는 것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야에서 진돗개를 연구하시는 많은 분들이 나와서 좀 뜻깊은 행사고 어, 그분들이 노력하신 노력해서 번식하신 좋은 개들이 좋은 개들을 한 자리에 볼 수 있어서 어, 어, 감사드리는 거죠. 네.
토종 진돗개는 소박하지만 기품이 넘치며 영리하고 용감합니다. 그 모습과 품성은 천연기념물로서 보호가치가 충분한데요. 진돗개의 전통성과 명성을 이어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